안녕하세요. 고정아 클리닉의 고정아 원장입니다. 여러분의 잠깐의 인내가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. 닥터헬기 소리는생명입니다. 너와 나의 생명을 살리는 닥터헬기 소생 캠페인을 응원합니다. 풍선이 팡 하고 터지는 이런 소음을 참는 연습을 할 건데요. 제가 사용하는 가장 강력한 장비 중에 하나인 울쎄라로 풍선을 터뜨려 보겠습니다. 젤 좀 발라주시겠어요? 비장해지나요? 해보겠습니다. 역시 에너지는 안으로만 들어가네요. 겉엔 터지지 않았습니다. 사람의 근육 덮고 있는 근막에까지 에너지가 들어가는 집중형 충격파로 한번 풍선을 터뜨려 보겠습니다. 젤 좀 부탁드립니다. 놀라지 마세요. 시작하겠습니다. 역시 충격파도 피부 겉에는 손상을 안 주고 에너지가 안으로만 들어간다는 <laughs> 것이 입증이 되었습니다. 제가 사용하는 아주 강력한 장비들로 풍선을 터뜨려 보려고 했는데 겉은 보호하면서 에너지가 안으로만 들어가는 장비다 보니까 효과를 볼 수 없었습니다. 그래서 직접적으로 밖에서부터 찌르는 주사기를 활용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엄청난 <laughs> 소리였네요. 닥터헬기 소생 캠페인을 이어주실 세 분을 지목하겠습니다. 정형외과 명의시죠? 김진구 교수님, 문영래 교수님, 그리고 가정의학과 전문의 조애경 선생님, 세 분 화이팅입니다.